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여기는 서울시 강서구 초록마을로 4길 2층에 있는 영인식 스킨클리닉 세계적인 피부관리샵 내부에 있는 국제협상 방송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많은 분이 오셨습니다. 이렇게 앞에 계시고 또 지금도 오고 계시고 또 저기 앉아 계신 분도 계신데 오늘은 큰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지난 10월 9일 날 한글날 한글세계문화축제조직위원회 주관으로 한글사랑왕 각 시상식도 있고 시청에서 큰 행사가 있었는데 오늘 국제협상예술원 회원님들 중에서 그날 많은 분이 여러 몇 명이 추천이 됐는데 그날 바빠서 시상식을 못해서 우리 별도로 시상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상식, 오늘 대회를 주관하시기 위해서 글로벌 녹색 성장 실천기구의 의장님께서 바쁘신 가운데도 와주셨습니다. 박수로 환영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은형갑 의장님께서 인사 말씀과 함께 이 상의 취지와 또 어떻게 돼서 우리 이 국제협상예술원 회원님들께서 상을 타게 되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 녹색 성장 실천기구의 의장을 맡고 있는 은영갑입니다. 지난 10월 9일 날 한글 사랑 나라 사랑 세계운동본부에서 저희가 함께 한글 문화 축제가 있었습니다.
네.
그때 저희 글로벌 녹색 성장 실천기구와 한글 문화운동함과 함께 MOU 협약을 했었고요.
네.
이제 그 대한민국에서 가지고 있는 한글을 전 세계 문화운동으로 전개를 시키기 위한 그런 협약을 했었습니다.
네네.
특별히 저희 녹색 성장 실천기구는 이 지구 환경 문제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럴 때 저희가 이 녹색 실천이라고 하는 운동을 사실은 문화운동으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여기에 계신 분들이 다 문화예술인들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협조가 된다면 정말 이 지구 환경을 살리기 위해서 앞장서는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 국제협상 전략연구소 소장님이신 이종선 소장님, 대한민국의 최고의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한 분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정말 많은 예술인들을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서 정말 새로운 예술인도 발굴하고 또 예술인들이 갈 길을 열어주고 이와 같은 일은 정말 그야말로 그것이 또 다른 녹색 실천이다 라고 저희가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협력한다면 이 지구를 살리고 환경을 살리고 문화를 살리는 큰 역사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함께 열심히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실은 그동안 했던 무역업을 했고 그동안 영어와 협상을 가르치던 사람인데 우연히 예술인들을 2011년도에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2011년도에는 사실은 국악인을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2014년, 15년부터 가수들을 만나서 과연 대한민국의 그 노래를 텔레비에 나오는 유명 가수들이 노래를 잘하는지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칼럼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826곡 노래를 부르는 과정에 지하에 묻혀있는 훌륭한 가수를 발굴해서 소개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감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저희 국제협상예술원의 가수들과 대한민국 공중파에 나오는 그 유명하다는 가수들하고 노래 실력을 견줘봐도 누가 더 좋을까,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저희가 조금 더 부족하지 않고 잘하는 가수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신 분 일부고 한 40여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 추천을 받아가지고 그 축제본부에서 우리 가수님들과 또 미용인들에게 상을 주시게 됐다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취지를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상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상을 안 받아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상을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더 잘하고 싶죠?
더 잘하고 싶죠?
네.
그런 의미에서 상은 꼭 필요한 상입니다.
네.
그리고 특별히 한글 문화축제에서는 많은 다양한 분야 사람들에게 시상을 해 주었는데요. 저희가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이렇게 예술인들이 상을 받는 것은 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국제협상전략연구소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욱더 발전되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그러면 그 순서에 의해서 우선은 첫 번째로 지난번에 그 이영식 원장님은 그 시청 광장에 올라가서 상을 타셨지만 여기서 또 한번 상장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영식 원장님 나와주십시오. 이영식 원장님은 저쪽에 보시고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쓰시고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벌써 뵌 지 몇 년 됐잖아요.
네.
그래서 제 피부가 너무 좋아졌잖아요.
네.
그래서 제 피부가 너무 좋아져가지고 그 원성을 듣게 만든 장본인이 이영식 원장님이십니다. <laughs> 그래서 미용인으로서 또 피부관리 전문가로서 또 이제 사회 너무 훌륭한 실력을 갖춰서 추천해서 받아들여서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사랑왕 대상 문화예술대상입니다. 성명 이영식, 소속 명인식 스킨클리닉, 제2018 한글 A0002입니다. 그래서 읽어드리면 세종대왕 즉위 600주년 기념 제4회 한글 세계문화축제에서 한글 역량을 강화하고 인류의 빛 한글 세계축제로 나가다라는 기치를 내건 본 법인의 취지에 따라서 한글의 교육, 작품, 시, 낭송, 공예, 예술과 선교, 코딩, 안전 등의 부분에서 우수한 성적과 업적을 치하드리고 선정하여 그 헌신을 기려 상기 대상을 봉정합니다. 2018년 10월 9일 한글 세계문화축제 조직위원회 사단법인 한글 나라사랑, 한글사랑 나라사랑 국민운동본부 대장인 해가서 이 상장을 우리 은영갑 의장님께서 이영식 원장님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이렇게 한번 또 퍼포먼스를 이렇게 하고.
네, 나중에 사진은 다시 별도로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오늘 가수 대표로서 또 모든 그 우선 읽어드릴 서영화 가수님 부탁합니다. 서영화 가수님은 저하고 2014년 12월 23일 날 공연 맨 마지막 공연에서 뵀습니다. 그래서 잘 기억을 하고 있고, 서영화 가수님은 아차실수라는 본인의 타이틀곡과 또한 민요도 잘 부르시고 훌륭한 가수님입니다. 그래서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사랑왕 대상 문화예술대상 성명 서영화 분야 가수 2018 한글 A003 세종대왕 즉위 600주년 기념 제4회 한글 세계문화축제에서 한글 역량을 강화하고 인류의 빛 한글 세계로 나가다라는 기치를 내건 본 법인의 취지에 따라서 한글의 교육, 작품, 시, 낭송, 공예, 예술과 선교, 코딩, 안전 등의 부문에서 우수한 성적과 업적을 치하드리고 선정하여 그 헌신을 기려 상기 대상을 봉정합니다. 2018년 10월 9일 한글 세계문화축제 조직위원회 사단법인 한글사랑 나라사랑 국민운동본부 대장인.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음에 수상하실 분은 가수 박금주님입니다. 박금주님도 저하고 인연은 2014년 12월 23일 날 만났습니다. 그래서 박금주님은 얼쑤아리랑 김치가 좋아 등등 여러 곡의 곡이 있는데 제가 우리 박금주님의 노래 얼쑤아리랑도 불렀습니다. 서영화 가수님의 그 아차실수도 불렀습니다. 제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 사랑왕 대상 성명 박금주 이하동문, 가수 박금주 이하동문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예술원 가수 이은진 가수와 하지우 가수께서는 오늘 바쁜 일이 있어서 못 오셨고, 다음에 수상하실 분은 가수 임미소님 차례입니다. 우리 임미소님은 저희가 그 미인대회에서 출전자고 제가 심사위원 관계로 만났습니다. 그때 만났는데 워낙 또 이렇게 보시다시피 다 미인이시지만 또 미인이시고, 그래서 제가 대한민국 여자 가수 목소리 베스트 10을 얼마 전에 발표했는데 가요 100년 역사에 목소리가 여기 이시향 가수님 잠깐 나와주시면 부탁하겠습니다. 이시향 가수님은 오늘 수상자가 아니라 축하해 주러 오셨습니다. 이시향 가수님과 임미소 가수님은 제가 예뻐서 첫눈에 반하기도 했지만 안녕하세요 그 목소리 하는 저는 음성 분석 전문가인데 가요 100년 역사에 목소리 좋은 가수 여기 다 좋지만 그래도 10명이 누가 제일 좋을까를 판별을 했는데 우리 이시향 가수님은 가요 100년 역사에 목소리가 매력이 3등으로 뽑힌 가수입니다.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임미소 가수님은 가요 100년 역사에 한번 안녕하세요 인사 좀 해보세요.
<laughs> 아, 갑자기 그러니까 쑥스럽네. 안녕하세요.
이시향 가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두 분은 참 발음도 정확하시고 이 임미소 가수님은 발음이 정확하지 않은데 요새 이제 발음이 굉장히 좋아지셨어요. 저한테 한번 강의를 들으셨어요.
네.
그죠? 그래서 너무 노력을 하시고 목소리 힘이 있고 아주 맑고 아주 정말로 아주 묘한 매력이 있는 목소리라서 2등과 3등의 차이를 구별하는데 한 며칠 걸렸습니다. 예, 아주 이건 냉정하게 좀 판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사랑 대상, 문화예술대상, 성명 가수 임미소 상장입니다. 이하동문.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음 차례는 그 정동국 님인 차례인데 제가 2015년도부터 칼럼을 쓰기 시작했는데 제가 그런 칼럼을 참 수없이 많이 썼습니다. 왜 대한민국의 남자 가수들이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 없을까? 정말로 저건 자신 있습니다. 썼는데 우리 국제협상예술원에 여러 명의 남자 가수들이 있는데 우리 조용 가수님도 있고 유가성 가수님도 있고 정동국 가수님, 송재범 가수님, 서운천 가수님, 류경 가수님, 그 다음에 나찬성 가수님 등이 있는데 대한민국의 그 남자 가수 중에서 국제협상예술원의 남자 가수들 노래 실력은 정말로 top class 중에 top class입니다. 그래서 자신 있어서 정동국 가수님이 오늘 연락이 왔는데 오늘 바쁜 일에서 못 오신다고 그랬고, 다음에는 우리 아까 노래 불렀던 조형 가수님 부탁합니다. 나오십시오.
아, 조영 가수님, 아까 노래 부르신 거 보셨지만 정말로 노래 잘하십니다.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 사랑 대상 문화예술대상 가수 조연 이하 동문 부탁합니다. 상을 수여하겠습니다. 박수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수상하실 분은 가수 운사랑님입니다. 부탁합니다. 우리 운사랑님은, 네, 운사랑님은 그 젊은 시절에 지금도 너무 이쁘시지만 탤런트셨습니다. 아주 미인이세요. 젊은 시절에 그 연기하는 모습을 보면 제가 왜 진작 저때 못 만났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미인이십니다. 우리 운사랑님과 저도 2014년 12월 23일 날 리버사이드 호텔 공연장에서 만났고, 그때 같이 만난 분이 바로 박금주님, 서영아님 이 세 분을 그날 뵙습니다. 그리고 닷새 뒤에 만난 분이 여기 유가성 가수님은 12월 28일 날 만났습니다. 제가. 네. 그리고 자, 상장입니다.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사랑 대상 문화예술대상 가수 운사랑 이하동문 부탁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가수는 그 정읍에 있는 이미경 가수께서 다음에 오실 때 그래서 이미경 가수님은 오시면 또 상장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신 분의 마지막 분인데 김연희님 부탁합니다. 우리 김연희님은 미용인이십니다. 그리고 김연희님과 똑같은 날짜에 만난 분이 여기 바로 이영식 원장님 나와주세요. 우리 이영식 원장님과 김연희님은 훌륭한 미용인이십니다. 그래서 김연희님이 또 미용으로서 너무 오랜 경력이 있고 너무 훌륭하다고 지금 인정이 돼가지고 상을 드리는데, 근데 너무 놀라운 것은 여러분 다 들으시죠? 김연희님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은 여기 다 가수지만은 제가 엄정하게 판단을 했는데 노래 실력이 정말 천재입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놀라고 있는데, 정말로 아마추어가 이렇게 노래 잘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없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 공중파에 있는 유명 가수, 우리 일반 가수 노래 잘한다는 가수들 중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꼽힐 정도로 정말 천재 가수로 제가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김연희님과 이영식 원장님은 2015년 10월 9일 날 강남에 있는 더케이 호텔에서 만났습니다. 미용 행사에서 그때 저를 초대해 주신 분이 우리 예술원 회원이시고 가수이시면서 미용인 김유경님께서 초대해서 가서 구경을 하다가 김유경님과 너무 다정하게 있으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누구냐고 이게 무슨 이렇게 그러니까 깜짝 놀라요. 무슨 대낮에 수백 명 있는 앞에서 남녀가 이렇게 껴안고 있냐고 그랬는데 그게 인사잖아요. 그래서 우리 임미소님은 제가 남산에 가서 이렇게 포옹했고, 운사랑님, 저기 박금주님은 행사에서 사진 찍었고, 서영민님은 저기 시청 앞에 있는 호텔에서 다정하게 사진 찍었습니다. 그리고 저 이시양님은 저 안산에 가서 사진 찍었어요. 그게 그냥 컬럼 쓰기 하기 때 아무도 지금 그 다정한 포즈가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김연희님은 미용인으로서 상을 받습니다. 한글 세계문화축제 한글 사랑왕 대상 문화예술대상 분야 미용인 성명 김연희 이하동문 김연희님께 상장을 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오늘 오신 유가성님 인사드리고 소개드리고 유가성님 나오시고 저기 이시양님 한번 또 나와주세요. 우리 두 분께서 이렇게 오늘 여기 가운데 쓰시고 두 분께서는 여기 저쪽을 보시고 두 분께서는 이렇게 오늘 수상자도 아니시면서 예술원 식구로서 회원으로서 축하해 주러 정말 멀리서 수원에서 안산에서 오셨습니다.
네. 네.
우리 유가성님 인사 한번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늘 상을 받게 되신 가수분들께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은영갑 회장님께 더 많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이시양님 한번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이시양입니다. 오늘 수상하신 분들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는 영광스럽게 제1회 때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아, 틀렸 그렇구나.
아, 이거는 국제협상예술대상이 아니고 이건 다른 상입니다. 제4회 한글 세계문화축제 주관에서 하는 한글사랑왕 문화예술대상입니다.
아, 아, 그렇군요.
제4회고.
모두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그래서 우리
그동안 우리 소장님하고 오라고 많이 그때그때 연락을 주셨는데 제가 행사로 바빠갖고 한 번도 못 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간이 돼서 또 상도 받고 한다 그래서 축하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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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한 분씩 나오셔가지고 소감 간단히 말씀해. 조영 가수님 나와주세요. 조영 가수님하고 서영미 가수님 두 분이 나와주세요. 예, 조영 가수님 소감 말씀 부탁합니다.
네, 이렇게 국제협상 연구소장님 이종선 소장님께서 초대해 주시고 항상 예껴 주시고 반가워 주셔서 저는 늘 고맙다고 생각하고 제가 별로 한 게 없는데 신경 써준 게 하나하나 신경 써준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오늘 상 받게 돼서 오늘 저녁 잠 다 잤습니다.
자, 다음에는 우리 서영화 가수님.
안녕하세요. 서영화입니다. 예, 제 타이틀곡은 아차 실수. 늘 모든 사람이 실수할 때 사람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볼 때가 많습니다. 예, 제 아차 실수 노래 많은 사람들한테 행운을 가져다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상하신 모든 분들 다 축하드리고요. 또 이렇게 상을 주신 분한테 진심으로 정말 <laughs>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이종선 소장님 지금 몇 년 전에 알았는데 제가 사업을 하다 보니까 너무 바빠서 참석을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종선 소장님이 저를 기억해 주시고 아무것도 한 것 없는데 또 이렇게 큰 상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늘 대박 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우리 박금주님, 온사랑님 두 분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제 이름은 네, 사랑 사랑 온사랑이고요.
온사랑님.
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유머 스피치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얼굴이 이쁜 사람들은 성격이 더럽다는 편견을 깨고 얼굴도 이쁘고 성격도 좋고 가문도 좋고 가진 것도 조금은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정말 엄마 아버지께서 몇 시에 손을 잡으셨는지 딸 하나는 정말 잘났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 노래 제목은 십전대보탕이고요. 열정적으로 언제나 아직 알려지지 않은 우리 가수들을 위해서 애쓰시는 이종선 소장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뵐수록 정말 순수하시고 열정적인 모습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박금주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박수 받을 만큼 열정적으로 사는 금보다 값진 주목받는 경기민요 가수 박금주고요. 정말 국제협상예술원에 오면 좋은 사람, 또 사랑을 베푸는 사람, 또 이영식 원장님은 행복을 베푸는 사람, 식구 같은 우리 단체 너무 행복하고요. 이 사랑 또 상을 주신 은영갑 이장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의장님.
의장님 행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저 임미선이 한번 수상자로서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기 국제협상예술원에 시상식에 참석해서 오늘 한글 사랑왕 문화예술 대상을 받았어요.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수상을 하는 거는 우리 이종선 소장님께서 많이 홍보하고 알려주신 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소장님께 일단 감사드리고요.
네.
네, 우리 의장님 은현갑 네, 의장 의원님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 저는 행복열차를 타이틀곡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마지막 다음에는 우리 이영식 원장님과 우리 김현희님, 이 두 분은 가수가 아니라 저 미용인으로 섰는데, 이게 좀 우선 저 김현희님 인사 간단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미용인 김연희입니다.
네.
어, 제가 이렇게 많이 부족한데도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국제협상예술원 관계자 여러분, 또 이종선 <laughs> 소장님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긴장하네요, 오늘.
괜찮습니다.
<laughs> 항상 배우는 자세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이제 이영식 원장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상은 이렇게 받아도 받아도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오늘 상 받으신 가수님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은영가 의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이 좀 큰일 났습니다. 우리 이영식 원장님과 김현희님은 또 여기 저 다른 분도 와 계시지만 제가 노래를 지도하고 있는데, 우리 김현희님은 지금도 당장 무대에 서서 노래를 부르면 톱 가수 실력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이영식 원장님은 지난번에 저는 몇 년 만에 노래를 마이크 잡고 불러도 다 불러다시피 음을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는데, 이영식 원장님은 지난번에 목소리 매력 베스트 10 가수에 발표했는데, 만약에 가수라면 목소리 베스트 10과 그 다음에 목청, 목의 소리 힘, 그 힘도 베스트 10 안에 들어갈 정도로 좋은 음성을 타고나가지고 가수 하실 건 아니지만 노래를 너무 잘 부르시고, 우리 김현희님은 제가 지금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냥 노래를 그냥 미용을 하시면서 본인의 노래를 한번 만들어 드리고 싶을 정도로 너무 실력이 뛰어나고, 그래서 참 훌륭한 두 분이 노래 실력을 갖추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게 노래만 하는 가수들 식구가 늘어나면 좋잖아요, 같이. 그래서 이렇게 하고, 하여튼 오늘 2018년 11월 7일 수요일을 맞이해서 오늘 이렇게 많은 그 가수분들과 훌륭한 미용인들에게 제가 주는 상이 아니라 우리 한글세계문화축제조직위원회 주관으로 상을 주시기 위해서 은영가 의장님께 오셨고 상장을 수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은영가 의장님 마무리 인사 말씀 한마디만 부탁하겠습니다. 한 10초면 되겠습니다. 10초, 20초만.
네, 모든 사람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상을 안 받으신 분들 더 축하드립니다. <laughs> 받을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게 더 축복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이렇게 시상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떨어진다고 했어요.